안녕하십니까. 현대수영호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한국전력의 전기요금 인상 여부가요, 월요일인 21일에 발표 예정으로 향후 전망 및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해성디에스 등 주요 관심 종목에 대해서 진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종합지수를 살펴보게 되면요, 지난 금요일날 코스피 지수는 2포인트 상승한 3267로 마감이 되면서요, 하락 하루 만에 다시 상승 반전되었고요. 코스닥 지수도 12포인트 상승한 1015로 마감이 되면서요, 1000포인트 돌파한 이후에 상승폭이 더 확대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렇게 지난 금요일날 국내 양대 지수는 상승 마감을 했지만은 글로벌 증시는 그죠? 하락 마감이죠. 일본 증시가 0.1% 하락했고요. 대만 증시는 0.4%, 중국 증시도 약보합이 0.01% 하락 마감을 했고요. 주말에는 미국과 유럽 증시 하락폭이 더 확대되는 모습인데요. 다우지수가 1.5%, 나스닥 지수도 0.9% 큰 폭의 약세를 보였고, 유럽 각국도요, 한 1%대에서 2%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주말에 유럽과 미국 증시가 큰 폭의 약세를 보인 이유는 그렇죠? 금리 인상이 좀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언급이 나오면서 그렇죠? 자, 그 내용 살펴보면요, 비둘기파로 꼽히는 세인트루이스의 연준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당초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2022년 말 금리 인상이 시작될 걸로 본다라고 밝혔죠. 자, 지난 16일 날 FOMC 회의에서요, 그때 2023년에 한 두 차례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신호를 보냈는데, 이것보다 훨씬 빠르게 금리 인상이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미국과 유럽 증시가 하락을 했어요. 그런데 이 하락세가 지속 여부겠죠. 자, 하나 재밌는 건요, 이 10년물 미국 국채 금리가 FOMC 회의 결과 나오면서 크게 올랐지만, 그래서 1.5%대 10년물 국채 금리가 올랐지만은 오히려 미국 다우와 나스닥 지수는 하락을 하는데 국채 금리도 1.43%로 오히려 국채 금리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 이런 부분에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또 잦아들 수도 있지 않나 해서 이번 하락세가요, 그렇게 주가 상승을 크게 훼손하는 그런 모습까지는 나타나지 않을 것 같다. 또 하나는요, 그런 이유로 보는 이유는요, 이 역사적으로 금리 상승기에는 그죠?
주가가 오히려 하락보다는 상승하는 그런 확률이 한 80% 되고 평균 수익률도 한 18.6% 나오죠. 이러한 경우 과거의 경험을 봤을 때, 그렇죠? 주가의 하락세는 좀 일시적으로 그칠 가능성이 크다. 또한요, 지금은 경기 침체가 아닌 회복 및 이익 성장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주식시장은 조정 과정을 거치면서 지속해서 우상향 될 거다. 그렇죠? 그동안에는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과정에 일시적인 하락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국내 증시를 살펴봐도요. 그동안에 작년에 세계 각국의 글로벌 정부들이 돈을 많이 풀면서 그 돈이 일부가 주식시장에 들어오면서 돈의 힘으로 올라가는 유동성 장세, 그렇죠? 그걸로 성장주들이 큰 폭의 상승을 했고, 올해서부터는 그렇죠? 경기 민감주들이 상승하고 최근에는 경기 방어주와 소형주, 그러니까 전반적인 전 종목군들이 한 1년 한 3개월 동안에 순환매 양상을 보이면서, 그렇죠? 모든 종목이 한 바퀴 뺑 돌면서 상승했다. 이것이 마무리되고 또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가 어느 정도 진행이 마감이 되면요, 오히려 이제서부터는 성장주들의 장세가 다시 이끌고 갈 수 있다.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요거는 지난번에도 한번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듯이 내년 업종별 이익 증가율이 10에서 20%로 둔화되지만요, 이 증가율 30%를 웃도는 반도체 업종이 코스피 전체 이익에 크게 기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2차전지 반도체 실질적으로 실적이 크게 상승하는 그러한 업종 내지 테마가 시장을 계속적으로 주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도 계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월요일날, 그죠? 미국 증시 하락으로 우리도 부담스럽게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 부분은 그렇게 깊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 드려요. 자, 요 아래 노란색 부분 보면은 회원가입 문의 있죠? 맨 뒤에 유료 회원에 대한 안내문을 올려드렸어요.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요, 이 코스닥 지수하고, 그쵸? 그리고 코스피 지수에, 그쵸? 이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에 대해서 이 일봉 차트인데 한번 그 내용 보면요. 자, 대형주들의, 그쵸? 대형주들은 지난 1월달 고점, 그쵸? 돌파를 못했죠. 3300포인트 돌파를 못하고 지금 현재 3200포인트 있지만은 중형주는, 그쵸? 오히려 지난 1월달 고점을 돌파를 하고 계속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였고, 소형주들은 더 상승폭이 가파르죠. 그쵸?
지난 1월달 고점에 비해서죠. 2월, 3월, 4월, 5월, 그죠? 6월달 들어서도 이 지금 6월달 들어서 이 대형주하고 중형주는, 그죠? 횡보하는 그런 모습세를 보이지만은 소형주의 상승이 가파르게 있다. 그러면 지난해 11월서부터 올해 1월 말까지 대형주의 수익률이 34%가 나오면서 소형주 수익률 15.1%, 그러니까 지난 11월서부터 1월달까지는 소형주가 못 올라갔기 때문에 이 우리가 뭐 경기 민감주고 경기 방어주가 올라가는 순환매 양상으로 지금 현재 이 소형주 국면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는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시가총액 1위서부터 100위까지를 대형주로, 예전에는 자본금으로 했었는데요. 이제는 이 시총순위죠. 그리고 101위서부터 300위까지는 중형주, 그리고 301위 이하는 소형주로 편입이 된다 해서 이 우리가 말하는 쉽게 말하면 이 중소형 개별 종목 장세가 연출이 돼주고 있다 해서 이 6월 달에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은 저는 전반적으로 따라다니기보다는요, 오히려 길목 지키면서 철저하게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줘야 되지 않나라뇨. 그런 말씀드려요. 자, 이렇게 소형주들이 강세 보이는 이유들은, 그죠? 대형주들이 못 치고 가면서 지수가 억눌리면서 오히려 키 맞추기 차원의 소형주 움직이는데, 이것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은 결국은 성장주 위주의 대형주가 시장을 주도를 한다라고 보시면 해서 아까 말한 대로 따라다니기보다는, 그죠? 길목 지키기 단기적인 관점으로 소형주는 접근을 하고 오히려 긴 호흡으로, 그죠? 대형주 성장주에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건요, 한전의 전기요금 인상 여부가 월요일날 결정이 났는데 한번 내용 살펴보죠. 한국전력의 21일 3분기 이 전기요금 인상 여부를 발표를 할 예정인데요. 한전은 전기 생산에 들어간 연료비를 3개월 단위로 전기요금에 반영하는 연료비 연동제를 올해 도입을 했다. 이에 따라 2분기에 요금 인상이 예상이 됐지만 정부는 이를 제지를 하면서 주가도 그러면서 그렇죠? 지난 작년에 이 연동제로 인해서 주가가 3만원까지 갔다가 1분기, 2분기 요금이 인상이 안 되면서 다시, 그렇죠? 주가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죠. 자, 이번에는 그러면 과연 이 요금이 인상이 될까? 지금 의견이 반반이에요. 어느 쪽은 인상이 될 가능성이 높게 평가하고 또 어느 쪽은 인상될 가능성이 좀 낮다라고 보는데, 전반적으로 흐름은 인상될 그런 요건들이 많이 갖추고 있죠. 자, 먼저요, 이 연료비 연동제이기 때문에 3월서부터 5월 두바이유, 그죠? 유가 가격이 지난해보다 크게 상승을 했고, 그죠? 또 이 탈원전 정책으로 조기 폐쇄 또는 건설이 백지화된 원자력 발전소 관련 비용을 정부가 전력산업 기반 기금으로 충당하기로 해서 요금 인상 명분이 강하다라고 보시면서, 요번에 만약에 요금 인상이 되면은 이 메리츠증권에서 나온 보고서인데요. 이 올해 별도 손익 기준으로 대략 7천억에서 8천억의 영업이익 증가를 할 수 있고, 또 실질적으로 이렇게 영업이익이 증가뿐이 아니라 또 연료비 연동제를 실시한 이후에 처음으로 요금 인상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이 되면서 주가는 지난 1월 달에, 그죠? 작년 12월 달에 3만원 아마 돌파하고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나올 수도 해서 만약에 금리 인상되면 상당히 주가의 탄력이 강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반대로요. 전기요금 인상에 제동이 걸린다면요, 뭐 한전으로는 좀 부담될 수밖에 없지 않나. 하지만요, 지난 7월서부터, 그러니까 이번 7월서부터요, 월 전력 사용량 200kWh 이하인 일반 가구에 전기요금 기존 대비 2,000원에 오르는 것과, 그러니까 전기요금을 그동안에 4,000원 할인했던 것을 2,000원만 할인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러한 부분에서 조금 수혜가 되고, 또 전기차 충전 요금도 요번에 한 20% 이상 올리겠죠. 자, 이러한 부분에서 그리고 이 계속 이 연료비 연동제를 계속적으로 실시해서 3개월 단위로 그 결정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인상이 안 된다 해도, 그렇죠? 다음 분기에서는 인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런 부분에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금리가 인상이 되면은 이 한전의 주가에는 날개를 다는 격이지만, 만약에 안 된다 해서 일시적으로 주가가 빠져도 오히려 저는 매수 기회로 봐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드려서 한전, 그죠? 오히려 안 되면 싸게 살 기회로 접근을 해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건데, 이제 성장주들이, 그렇죠? 저희들은 뭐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친환경 에너지 이러한 종목들 지속. 어차피 이번에 테이퍼링이라든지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우려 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은 이후에는 이러한 실적이 실제로 뒷받침이 되는 성장주들의 주가 상승하고, 과거 아까 말씀드린 과거 사례를 봤을 때 금리가 처음으로, 그죠? 인상되는 시기에 초반기에는 주가가 같이 동반적인 상승 흐름이 나온다. 그죠? 그런 부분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과정의 일부 조정 장세는 언제든지, 그죠? 요번에 만약에 더 가도 나중에 언제든지 한 번은 겪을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너무 우려는 하지 말자. 내가 만약에 고점에서 못 팔았다 해도, 그래서 그것이 주가 뭐 고점 대비해서 좀 빠지더라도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그 고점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서 이 성장주들 긴 호흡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비중 조절만, 내가 뭐 우리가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뭐 한 20%에서 지금 10에서 15% 줄였듯이, 그죠? 조금 늘렸다 줄였다 하기만 하면서 끌고 가는 것이 낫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최근에 말씀드렸던 개별 종목들 소비 회복 수혜주들, 그죠? 우리가 뭐 여행이라든지 항공, 화장품 뭐 이러한 종목군들 쭉 언급했는데, 그죠? 저는 계속적으로 아직 지금 실시가 안 됐지고 지금 이제 백신 접종이 크게 확대가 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가 된다면요, 아마 그때까지 완화되는 시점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하지 않나. 특히 이 화장품 쪽에 우리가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뭐 코리아나 코스맥스, 클리오, 그죠? 우리가 철저하게 단기적인 관점으로 치고 다니는 그러한 모습 유효하고, 최근에 OLED 관련주가 상당히 강하죠. 덕산네오룩스가 지난 목요일 금요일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를 하고, 이녹스 첨단 소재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근데 장비주, 소재주들은 크게 올라가는데 지금 에스에프에이는 장비주죠. 아직 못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은 저는 계속적으로 관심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음식료 관심 종목은 그렇죠? 관련 주들은 저희 좀 길게 한 2, 3년 보자 그랬어요. 그 중에 이제 풀무원이라든지, 그렇죠? 왜냐면 최근에 제품 가격을 인상을 했죠. 요런 효과, 그렇죠? 뭐 빙그레든지 화이트 진로 이러한 종목군들 좀 긴 호흡으로 조정 때마다 우리가 조금 물량을 좀 늘려가도 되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 스마트폰 관련 종목에서는 우리가 폴더오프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이제 메인 종목으로 이제 파인테크닉스 힌지 만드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역사적인 고점, 최근 고점 돌파하는 모습이고, 최근에 조정받은 KH파텍 뭐 가격대적으로, 그렇죠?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고, 또 우리가 메타버스에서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 그렇죠? TOF 관련해서 하이비전 검사 장비, 요 종목도 금요일날 좀 조정받는 모습인데요. 한 2, 3일 빠지면은 한번 관심을 필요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차량용 반도체 쪽, 그렇죠? 요번에 현대차 그룹이 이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를 추진한다 그러죠.
예, 그 중에 이제 텔레칩스가 실질적으로 지금 현대차하고 좀 거래 관계도 있고, 또 요번에 이 차량용 반도체를 개발을 해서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쪽에 맡긴다 그러죠. 그러면서 지금 테스트 중에 있는데 이제 본격화된다. 이런 수혜. 그리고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도 차량용 반도체, 그 부품이죠. 금속 기판인 리드 프레임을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그런 부분에서 해성디에스 우리가 관심 갖고, 그리고 바이오 쪽에서는 에스티팜, 최근에 조정받으면서 충분하게 조정받지 않았나. 그렇죠? 예, 10만원, 뭐 개적으로 말씀하신 10만원 전후에서 한번 타이밍적으로, 그렇죠? 그것이 추세적인 반등이 될지 아니면은 뭐 낙폭에 따른 일시적인 상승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10만원 전후에서는 우리가 한번 단기적인 관점으로 우리 한번 접근을 해봐도 돼서, 이 대형주들은 좀 긴 호흡으로 끌고 가시고, 이러한 개별 종목은 타이밍을 보면서 철저하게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OLED 수혜주죠. 좀 전반적으로 소재 업체들이 상당히 강해요. 특히 이제 OLED 우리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LCD TV 오픈셀 가격이, 그죠? 작년 6월 대비해서 크게 올랐다 그러죠. 그러니까 LCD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 OLED TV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OLED TV가 프리미엄 TV 대세가 된다. 그래서 수요 늘고, 또 하반기에 삼성 디스플레이는 커덤닥 OLED TV 패널을 생산을 시작할 전망이며 향후 투자를 확대할 걸로 보인다. 자, 이 부분 때문에 장비 쪽인 에스에프에이 우리가 한번 관심 갖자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렇죠? 예, 여기 삼성 디스플레이가 코로나 할 때 이 소재를 제공하는 회사가 덕산 네오룩스. 그래서 역사적인 신고가 지난 목요일부터 나오기 시작했다. 또 하나 우리가 지난번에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덕산 네오룩스가 연초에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조정이 짧다 그랬어요. 항상 우리가 시장이 아니면 업종 테마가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일 때 적게 빠지고 늦게 하락하고, 그죠? 이러한 종목군들이 나중에 시장이 아니면 그 업종 테마가 다시 반전이 되면은 덜 빠지고 늦게 빠진 종목군들이 가장 멀리 간다 해서 그런 부분 덕산 네오룩스. 또 이 OLED 쪽에 2022년 내년이죠. 애플이 아이패드와 맥북에 OLED를 탑재할 가능성이 크다. 그죠? 이러한 부분이면 OLED 수요가 그만큼 늘어나고, 또 요거는 금요일날 LG 디스플레이에 대한 리포트 나온 것 중에 일부분인데요.
2014년 사업을 시작한 대형 OLED 패널을 올 하반기부터 두 자릿수 판가 인상과 물량 증가 효과로 8년 만에 흑자 전환이 LG 디스플레이의 OLED 부분이 흑자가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러한 부분이고, 그러니까 대형이고 소형도 그렇죠? 예, 흑자 4년 만에 흑자 전환이 된다. KB지크 나온 리포트인데, 제가 이 말씀은 LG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이 OLED 시장이 크게 확대가 돼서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대형은 8년, 소형은 4년 만에 흑자 전환이 된다. 그러면 거기에 소재를 제공하는 회사들이 수혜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뭐 덕산네오룩스, 뭐 이녹스 첨단 소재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오늘 새롭게 솔루스첨단소재도 LG 디스플레이부터 TV용 대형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 핵심 소재를 최초 승인을 받아 이달 내 양산에 돌입하겠다고 14일날 밝혔다 하죠. 지금 솔루스 첨단 소재는 삼성 디스바 중화권 패널사에도 OLED 패널 핵심 소재를 공급 중인데, 이번에 LG 디스플레이도 공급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당연히 그죠? 우리가 충분히 조금 추가적인 상승 기대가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 드려요. 자, 요거는 하이비전 시스템인데요. 자, 요것도 이제 LG 이노텍의 이제 리포트 나온 것 중에, 자, 애플이 증강현실 생태계를 주도를 하려고 한다. 증강현실을 구현하기 위해 스마트폰에 TOF 비행거리 측정 방식인 3D sensing 모드를 적용을 하고 있다. 빛이 피사체에 반사되어 시간을 정밀하게 측정을 해서 사물의 거리와 움직임을 해서 입체 감각이죠. 그런 것을 살릴 수 있는데, 이것이 이제 LG 이노텍이 생산하는데 이 증강현실 생태계가 지금 본격화가 되고 있다 해서 내년에는 애플이 가상현실과 그리고 증강현실을 합친 확장현실 기기를 출시할 계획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관련 웨어러블 기기를 만들려면 카메라 모듈과 3D sensing 모듈이 필수적이다. 이것은 이제 LG 이노텍이 이걸 공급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이 하이비전 시스템이요, 이 카메라 센서 및 후공정, 그러니까 카메라 센서 등 후공정 검사 장비를 만드는 업체예요. 특히 국내 TOF 카메라 검사 장비 점유율 1위다라고 보시면서 이 증강 가상현실이 이 현실화, 우리가 메타버스라고도 하죠. 이 핵심 기술로 우리가 작용을 하는데 거기에 따른 이 검사 장비를 만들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5G 환경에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의 서비스 구현을 위한 변화에 초점을 맞춘다면 관련 검사 장비의 변화도 계속되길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에서 이러한 증강현실, 가상현실이 한다면 이 검사 장비를 만드는 하이비전 시스템의 실적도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나 해서 하반기 신규 검사 장비 및 고객사 확보가 현실화되면 큰 폭의 매출 성장도 기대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죠. 한번 전반적으로 차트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한전이죠. 자, 21일 날 월요일 날 인상 요금, 전기료 인상 여부가 결정이 나는데 지금 움직임을 봤을 때는 그렇죠? 예, 좀 상방 쪽으로 보는 모습에서 인상이 만약에 결정이 나면은 주가는 여기서 지난 12월이죠. 12월 달 고점 3만원대 이상까지 볼 수 있고, 만약에 요금 인상에 제동이 걸린다 그러면은 그죠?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아마 25,000원대, 그죠? 25,000원 초반대네요. 그러면 그때 가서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라. 지금 어차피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좀 상방적으로 좀 여기 들어온 세력들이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전기요금이 인상에 제동이 걸리면 일시적인 하락을 이용해서 오히려 매수 관점 접근해달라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자, 텔레칩스 그쵸? 예, 차량용 반도체, 현대차가 요번에 내재와 자체 생산한다는 그런 얘기 그쵸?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해성 DS도 그쵸? 같은 맥락. 자, 우리 해성 DS 특히 지난 금요일날 거래량도 소폭 증가 괜찮고요. 그 24만 주 중에 개인들이 10만 주를 매도해서 상당히 많죠, 그죠? 그리고 안정적이고 이러한 모습으로 해성 DLC 그죠? 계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에스티팜 그죠? 10만원 전후 그죠? 지난 금요일날 10만원 한번 살짝 깨졌는데 아마 10만원 선이 저는 좀 바닥권이 아닌가 해서 추세적인 상승이 됐던 아니면 일시적인 반등이 됐던 한번 나올 수 있는 국면이다. 한번 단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하고, 먼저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손절가를 정하고 들어가야겠죠. 그런 부분들 조금 단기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분들 한번 관심 10만원 전후에선 관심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녹스, 덕산 네오룩스죠. 지난 금요일 역사적인 신고가, 이 고점 지난 3월달 고점 형성된 조정폭이 작다가 치고 나가는 모습. 그래서 이녹스 첨단 소재가 먼저 움직였죠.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강한 모습이고, 그러면서 이 솔루스 첨단 소재에서 좀 뒤늦게 따라가는 모습인데 좀 조정 나오면 그렇죠? 아마 에스에프에이, 아니, 죄송합니다. 덕산 네오룩스 이녹스 첨단 소재 좀 최근에 지난주 주 후반에 크게 올랐기 때문에 아마 주 초반에 좀 조정 양상 나올 거면은 솔루스 첨단 소재도 나온다 그러면은, 그죠? 그때 한 이틀 정도 조정받는 모습 보면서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파인테크닉스 이제 상당히 강한 그런 모습인데, 우리가 이 폴더폰 하반기에 두 기종이 나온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노트 시리즈를 출시를 안 한다 그랬죠. 이 폴더폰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자, 그런 부분에서 메인, 그죠? 고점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고, 그리고 두 번째 했던 것이 KH바텍을 말씀드렸는데, 그죠? 이미 빠질 만큼 빠졌어요. 그죠? 최소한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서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 해봐도 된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자, 하이비전 시스템 아까 말처럼 TOF 증강 가상현실, 그죠? 예, 애플 쪽에서 지금 상당히 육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상당히 강한 모습이죠. 그죠? 예, 지금 상승했다는 조정이 어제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모습에서 한 2, 3일 정도 조금 밀리면, 그죠? 한 요 정도 가격대, 그죠? 전고점 수준 이 15,000원 초반대, 그죠? 초중반대 오면은 한번 관심을 가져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전반적으로요. 지금 시장은 월요일 날 조금 부담스럽게 미국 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좀 약세로 나올 수는 있지만요. 아마 하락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이건 이제 하모니 관심 종목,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 하나 넣어드렸고요. 좀 조정 이틀 내지 한 3일 조정 받을 때 한번 타이밍 노려보자라는 말씀드리고, 자, 현대투자의 유료원 안내죠. 한번 내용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